정치 지도자를 뽑는 그런 큰 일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특별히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정치 지도자를 잘 뽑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듭니다. 요즘에 안 좋은 소식도 좀 들리죠. 여러 가지 코로나의 소식도 들리고 또 전쟁의 소식도 들립니다. 이런 소식들이 우리 마음을 흔들 때일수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의지할 분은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다. 나를 보면요, 그 실망만 있어요. 세상을 보면요, 더 어지러워요. 마음이 혼란스러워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근심한다고 해도 해결되는 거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아멘이십니까? 내가 한번 고민하고 뉴스를 많이 보고 내가 머리를 짜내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면 안 좋은 소식에도 전쟁의 소식에도 다시 새 힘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극복하기 가장 힘든 일이 뭘까요? 우리가 한 2년 정도부터 계속 겪고 있는데 역사적으로 쭉 훑어보면 1000년, 2000년, 3000년 전의 역사를 보면 인간이 극복하기 가장 힘든 일들이 역병이에요. 역병, 전염병, 또요 자연재해, 또요 기근 같은 거. 온 세계에 막 기근이 드는 거예요. 성경에도 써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전쟁입니다. 전쟁. 역사적으로 보면 인간이 감당하기 힘든, 극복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에요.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힘이 약한 사람들은 당할 수밖에 없죠. 예전에 우리나라의 최고의 기업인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경영인에서 사람들한테 도전을 주고 희망을 주는 메시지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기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삽니다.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실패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일 일어나서 다시 하면 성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름을 말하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기업인이에요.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대학교 강연에서 그런 메시지로 학생들한테 도전을 줬어요. 대학생들한테 도전을 주고 비전을 주고 힘차게 일을 하자라고 메시지를 던졌는데 한 가지 단서를 붙였어요. 어떤 단서를 붙였냐면, 하지만 전쟁이 없다는 조건입니다. 그분은 전쟁을 경험한 사람이에요. 전쟁이 없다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 인생에 못할 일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에도 못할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딱 한 가지, 전쟁만은 자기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무슨 얘기입니까?
인간에게 극복할 수 없는 것이 뭐다? 전쟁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 아주 긍정적인 힘을 가지고 놀라운 일들을 많이 했지만, 기업인으로서 놀라운 일을 많이 했지만 극복할 수 없는 것이 전쟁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약하면요, 민족이 약하면 전쟁을 많이 겪어요. 우리나라 역사에 수많은 전쟁이 있었죠. 외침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침략을 받으면서 아주 엄청난 고통을 당했던 민족이 우리나라예요. 그런 외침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현재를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죠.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시켜주고 또다시 생명을 이어가게 하셔서 이 자리가 지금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와 비슷한 나라가 어느 나라예요? 이스라엘 민족이에요. <laughs> 엄청난 핍박을 받았어요. 성경을 보면요, 이스라엘 민족은 전쟁의 어려움도 당했지만 전쟁 정도가 아니라 더 약했단 말이에요. 전쟁을 받을 만한 사람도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노예죠. 노예이기 때문에 감히 이집트 사람들과 전쟁할 생각을 합니까? 못합니까? 못해요. 모든 권리를 뺏겼어요. 자기의 자녀의 생명을 자기가 죽여야 될 처지예요. 남자가 태어나면 죽여야 했던 거예요. 그러니 그들은 이집트의 노예로서 전쟁을 경험하기는커녕 그냥 완전히 핍박에 사로잡혀서 살았던 짐승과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언약, 또 이삭의 언약, 야곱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어떻게 구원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이집트의 파라오와 싸우세요. 이집트의 신들과 싸웁니다. 이집트의 파라오에게 모세를 보내서 싸우게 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운 게 아니에요. 그 민족이 싸운 게 아니에요. 누가 싸운 거예요? 하나님이 대신 싸우신 거예요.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하나님이 대신 싸우세요. 왜요? 너무 무능하니까, 너무 약하니까 하나님이 대신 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고 이집트의 파라오는 항복을 하죠. 이집트의 신들은 다 무너집니다. 이집트의 우상들은 다 무너집니다. 홍해를 건널 때 어떤 사건이 벌어집니까? 파라오와 이집트의 군대들이 물에 수장되는 그런 완전히 완전한 패배를 경험하게 되죠. 하나님과 하나님 편에 섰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를 맛봅니다. 전쟁하지도 않고 승리했어요. 아멘. <laughs> 이게 은혜입니다. 이게 은혜예요.
우리는 힘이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힘이 강하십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런데도 놀라운 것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라고 하나님께서 고발을 하십니다. 그것이 오늘 시편에도 잘 나와 있는데 오늘 시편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편 78편 32절, 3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함에도 그들은 여전히 범죄하여 그의 기이한 일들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날들을 헛되이 보내게 하시며 그들의 햇수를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셨도다. 이 말씀을 읽어보면 어때요? 사람들이 얼마나 완악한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얼마나 완악한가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일들은 제가 말한 그런 일들이에요. 그들은 직접 봤단 말이에요. 놀라운 일, 그 기이한 일은 놀라운 일이에요. 자기들이 전쟁하지도 않고 전쟁에 승리했어요. 자기들은 노예였는데 반항할 수 있는 힘도 없었고 전쟁을 치를 수 있는 능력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대신 다 해줬어요. 그래서 그분의 은혜로 자유를 얻었는데 그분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을 잊어버렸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말씀에 그럼에도 그들은 여전히 범죄해요. 하나님을 믿지 아니했다. 그 귀한 일들도 믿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죠. 이에 시편을 쭉 읽어보면요, 그들이 믿지 않았던 증거가 뭡니까? 하나님께 원망한 거예요. 마실 물이 없다는 이유로 하나님 구원했으면 뭐예요? 너 저 마실 게 없어요. 왜 구원하셨나요? 이렇게 말합니다. 먹을 것이 없다는 이유로. 먹을 게 없어요. 광야에서 뭘 먹고 삽니까? 우리를 대신해서 전쟁을 이기신 하나님 정말 있는 거 맞습니까? 우리 먹을 게 없는데요. 우리에게 고기가 없어요. 이런 이유로 누구를 믿지 않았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단 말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주죠. 우리가 예수님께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르지만 우리도 문득 이런 자세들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런 태도들이 나와요. 작은 문제가 닥치면 왜 나를 구원하셨습니까? 이런 생각이 들면 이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믿음이 뭔가? 성경을 통해서 신앙생활을 통해서 믿음이 뭔가 고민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믿음이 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것이 믿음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대신 전쟁을 해주심으로 승리케도 하시지만 모든 필요를 공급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신 이유는 굶겨 죽으라고 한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살라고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를 보면요, 그들은 먹을 것이 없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처럼 보여요. 필요한 양식을 구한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하나님은 아니라고 그래요. 너희들이 탐욕으로 나에게 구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고민해 봐야 돼요. 탐욕으로 구했다는 것을 하나님이 아세요. 양식을 주십시오. 또 고기를 주십시오. 이런 것이 필요한 양식을 구하는 예수님이 알려준 주기도문에 나오는 일용할 양식을 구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잠언에서 나오는 아굴의 기도처럼 잠언 30장에 나오는 필요한 양식을 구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탐욕으로 구한 거라는 거예요. 탐욕으로. 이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 기도, 그 간구, 그 간절함, 외침에 하나님께서 반응하시죠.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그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세요. 메추라기를 떨어뜨려 주세요. 여러분, 이것이 민수기 말씀에 다 기록되어 있죠. 그들은 하나님께 원망함으로 날마다 만나를 먹고 그것을 공급을 필요를 채웠지만 그들은 날들을 헛되이 40년 동안 보냈고 두려움으로 그 횟수만 늘려갔습니다. 40년 동안 하나님께 원망하고 또 징계를 받고 또 회개를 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이런 말씀이 잘 나오는데 이 말씀도 시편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34절 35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오늘 본문 34절 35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에 그들이 그에게 구하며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시며 지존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였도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그들은 뭐 했다고 말합니까? 간절히 기도하고 돌이켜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돌이켰어요. 회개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고 말해요. 돌이키는 척만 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선한 모습을 보면서 그들을 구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회개하는 척을 할 때, 그들이 부르짖는 척을 할 때 하나님께서 속아주신 거예요. 속아주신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자녀들을 키울 때 혼나면 아이들이 막 울죠. 울죠. 근데 뻔해요. 그 울음이 진실한 회개입니까? 아니면 맴매 피하려고 <laughs> 그냥 하는 액션입니까? 완전히 회개한 건 아니지만 그냥 그 아이의 눈물을 보고 우리는 알면서 속아주는 것입니다. 봐주고 다시 달래주고 그리고 다시 교육하고 이러는 것이죠. 하나님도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36절 37절 말씀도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보시는가, 그들의 중심이 어떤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36절 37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입으로 그에게 아첨하며 자기 혀로 그에게 거짓을 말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 향하는 그들의 마음이 정함이 없으며 그의 언약에 성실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아시죠. 중심을 정확하게 아십니다. 그들이 울고 부르짖고 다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겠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그것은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이 없어요. 마음이 정함이 없고 흔들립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도 잊었어요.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이 뭡니까? 십계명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건데 그 언약에 신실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단 말이에요. 자기 필요에만 하나님께서 나한테 무엇을 공급해 주실까? 나에게 무엇을 해 주실까? 이거에만 관심이 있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단 말이에요. 이웃을 향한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걸 알아요. 그것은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8절에 보면 이런 사람은 두 마음을 품은 자다. 주께 무엇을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38절 39절 말씀, 오늘 마지막 말씀이죠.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음이라. 아멘. 하나님은 그들의 뻔뻔함에 진노하시고 모두 진멸하셨어야 마땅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들을 동정해 주시죠. 그들의 죄악을 덮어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덮다라는 것은 가려주시다라는 의미만 있는 게 아니라 대속해 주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들의 죄를 갚아주시는 거예요. 대신 갚아주시는 거예요. 이게 은혜입니다. 그들이 뻔뻔해요. 돌이키는 것 같지만 돌이키지 않아요. 그들의 마음의 중심을 돌이키지 않았어요. 울면서 부르짖지만 하나님께 아첨하는 거예요. 잠시의 위기를 피하기 위해서. 그것을 알아요, 하나님이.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기를 생각해서 그들의 죄를 덮어줬다, 대신 갚아줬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충분한 값을 지불하고 그들의 죄를, 그 죄악을 탕감해 주신 거예요.
그들이 보잘것없는 육체며, 하나님이 생각할 때 그들은 보잘것없는 육체고 바람같이 없어지는 미약한 존재다. 그래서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긴다. 그들에게 긍휼을 베푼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103편 14절에는 먼지라고 얘기죠. 우리들의 체질은 먼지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체질이 먼지이고 가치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억해 주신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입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일이 왜 가능하죠? 하나님이, 오직 하나님이 긍휼하심으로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긍휼하세요. 동정이 많으신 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공의롭고 공의로우신 분이라면 제가 이 자리에 있지 못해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지 못해요. 여러분들의 죄가 너무 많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의 죄가 얼마나 많아요. 저의 죄가 얼마나 많은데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섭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부릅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합니까? 못하죠. 근데 오직 하나님께서 긍휼하심으로 우리 죄악을, 우리 죄를 덮어주심으로 우리를 서게 한단 말이에요. 또 하나님의 기억하심으로 그렇게 가능해요. 하나님의 기억하심. 뭘 기억하십니까? 언약을 기억해요. 자기와 약속한 것을 기억해요. 우리들의 약함을 기억해요. 자기 아들의 희생을 기억해요. 그 죄를 덮어주기 위해서 같이 값을 치른 그 아들을 기억한단 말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꼭 적용합시다. 첫 번째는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함으로 긍휼을 베풀어 주시잖아요. 그럼 우리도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참아주시고 내 기도에 응답하시고 필요를 채우시고 아첨하는 말인데 그것을 받아주시고 기회를 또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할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행하신 그 일은 내가 잠시만 잊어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안전장치가 뭐예요? 말씀이에요, 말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꼭 알아야 돼요. 내 인생 가운데 행하신 그것 내가 기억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한다. 그리고 이것을 누구한테 전한다? 누구한테 전한다? 우리 자녀들한테. 아멘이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했다고요. 이 시편을 처음부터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하는 거예요. 그것을. 자기들의 인생 가운데 우리 조상에게 베푼 은혜를 대대로 물려줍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뭐하라? 기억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셨다.
우리도 이런 기억을 하며 이것을 우리 자손들한테 물려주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오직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다른 것 의지하지 말고. 모든 게 다 냉정해요. 사회도 냉정하고요. 직장도 냉정하고요. 인간도 다 냉정해요. 내가 좀 괜찮을 때, 젊을 때는 다 내 주변에 있지만 내가 힘이 빠지고 약해지면 다 떠나는 게 인간입니다. 자녀까지 떠나요. 그게 현실입니다. 현실. 하나님만 긍휼하다고요. 돈도 마찬가지. 돈도, 물질도, 재산도 다 냉정해요. 나를 이용하려고 하지 나를 실제로 도와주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어떻게 의지합니까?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 말씀만 읽고 우리 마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아멘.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서 언제든지 그분은 우리를 동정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그분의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하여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앞으로 나가는 기도자들, 간구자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